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부터는 거리두기가 격상됨에 따라서 교회 학교는 전면적으로 온라인으로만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기존대로 예배를 모두 드리고 예배 영상 끝에 나오는 말씀 인증 퀴즈를 전사님에게 보내주면 출석으로 인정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에 교회에서 예배드린 친구들은 슈박스를 가져갔을 거예요. 이 슈박스는 12월 20일까지 교회 1층 사무실로 가져다 주면 됩니다. 만약에 교회에 오기가 힘든 친구들은 전사님에게 카톡을 하거나 문자를 하면 직접 집으로 찾아가서 전사님 그 슈박스를 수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난주에 교회에 나오지 못해서 슈박스를 받지 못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나는 슈박스에 선물을 담아서 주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그 친구들도 전사님에게 말하면 직접 그 슈박스를 집으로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말 시상이 있는데 출석상, 전도상, 주보 모음상이 있습니다. 출석상은 교회에서 예배 드렸을 때 출석한 날수와 또 온라인 예배를 드렸을 때 인증을 보낸 그 수를 합쳐서 종합적으로 계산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보 모음 시상을 하는데 우리가 주보를 교회에 가져올 수 없으니까 그동안 내가 모은 주보를 날짜가 보이게 해서 전사님에게 사진으로 보내주면 그걸로 주보 모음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모은 엘팀 포인트를 정산하도록 할 건데 5,000포인트부터 문화상품권을 바꿔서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엘팀 포인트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5,000포인트가 넘는 친구들은 제가 여러분에게 직접 카톡으로 얼만큼 포인트가 모였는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포인트 기록과 또 여러분이 직접 가지고 있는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그 포인트를 저에게 사진으로 보내서 인증을 해주면 그 포인트를 다 합해서 여러분의 문상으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린 날이 언제 다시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은 여기 예수님 내게 찾아오셨네. 그가 먼저 날 사랑하사 아들로 보내주셨네. 오 위대하신 주의 이름 높이리라. 사랑 그 사랑 온 세상을 비추시네. 사랑 그 사랑 승리하리 영원까지. 사랑은 여기 있으니 예수 내 안에 있네. 완전한 그의 사랑 안에 함께 살게 하셨네. 오 위대하신 주의 이름 높이리라. 사랑 그 사랑 온 세상을 비추시네. 사랑 그 사랑 승리하리 영원까지. 오 위대하신 영광의 왕, 오 위대하신 영광의 왕, 오 위대하신 영광의 왕 높이리라. 사랑 그 사랑 온 세상을 비추시네. 사랑 그 사랑 승리하리 영원까지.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할 때 꺾지 않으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도 영상으로 이렇게 예배드리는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코로나19의 단계가 2.5단계로 격상함에 따라 우리는 힘든 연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대강절 셋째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은 성경 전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사랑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고통 중에서 부르짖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출애굽 이야기는 하나님의 이러한 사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많아져 애굽 사람보다 많고 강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는 번성해져만 갔습니다. 그러자 애굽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더 괴롭게 하기 위해서 흙 이기기, 벽돌 굽기와 농사 여러 가지 일을 시켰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를 낳으면 남자는 나일강에 던져버리고 여자아이는 살려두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러한 삶이 계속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탄식하며 부르짖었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처럼 하나님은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소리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꺼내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었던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러한 염려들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이러한 염려와 탄식들을 들으시고 우리를 고통 중에서 꺼내주실 것입니다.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을 찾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는 사랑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에는 탕자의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걸려져 있는 사진인데 여러분 혹시 이 사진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탕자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두 아들 중에 둘째였던 한 남자가 미리 아버지의 유산 중에 자신의 몫을 가지고 해외로 떠나게 됩니다. 그 둘째 아들은 거기서 허랑방탕하게 그 돈을 거의 다 낭비하고 설상가상으로 그 나라에 흉년이 들자 완전히 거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사람의 돼지를 치었고 그는 돼지가 먹는 쥐엄나무 열매를 먹고 싶었으나 아무도 그에게 그 열매를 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가고 있는데 그가 아직 먼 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달려가 그를 껴안고 그에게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옷을 가져와서 둘째에게 입혀줄 뿐만 아니라 반지도 끼워주고 신발도 신겨주고 함께 먹고 마시고 즐기게 됩니다. 여기서 옷은 지위를 뜻하고 반지는 권위를 상징하고 신은 자유인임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때는 집 안에서 신발을 신을 수 있었던 사람이 주인밖에 없었기 때문에 부를 상징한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아버지는 회개하고 돌아온 아들에게 그가 이전에 가졌던 모든 지위와 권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비록 우리가 세상을 더 사랑하고 세상과 더 가까운 우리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고 죄에 빠졌던 우리가 회개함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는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신 한없는 사랑입니다. 우애 깊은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형에게는 딸만 있고 동생에게는 아들 다섯이 있었습니다. 형이 아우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네에게 아들 다섯이 있지 않나. 그러니 아들 다섯 중에 한 명을 양자로 보내면 어떻겠나. 이 말을 듣고 동생은 예, 그러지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집에 와서 누워있는 다섯 아들을 보면서 동생은 어떤 아들을 형님께 양자로 보내야 될지 고민했습니다. 그런데 장남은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장남은 상속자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아들을 내려다 보았습니다. 둘째는 다섯 아들 중에 제일 똑똑하고 장래성도 촉망하여서 둘째 아들은 도저히 안 되었습니다. 세 번째 아들은 다섯 아들 중에 제일 자기를 닮아 미남이어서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아들을 봤습니다. 네 번째 아들은 다섯 아들 중에 제일 허약하여서 병치를 많이 하여 도저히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남은 다섯째는 막내여서 제일 귀여워서 어떻게 양자로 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들 하나도 보낼 수 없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동생 입장이었으면 자신의 아들을 형의 집에 양자로 보낼 수 있었겠습니까? 형의 집에 양자로 아들을 보내는 것은 그 아들을 죽이기 위함이 절대 아닙니다.
어쩌면 양자로 보내는 그 아들의 인생에 꽃길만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 형의 집이 부자였다면 양자를 보낸 그 아들이 상속을 받게 될 것이고 많은 유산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들을 죽이기 위해 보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아들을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실 때 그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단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에게 내어주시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다섯 아들 중에 아무도 보낼 수 없다 생각하고, 그리고 그 아들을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리기 위해서인데 그조차 우리는 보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아니하시고 죽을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유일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그 사랑은 세상 누구도 감히 따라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벌 주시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고 싶으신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번 돌아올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를 멸망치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는 그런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우리는 다시 거리두기 격상으로 인하여서 생활의 패턴이 바뀌고 답답함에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변화된 삶을 인하여서 지치고 힘들지는 않습니까? 저도 아직 이러한 상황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잊지 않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대강절 셋째 주를 보내는 우리 모든 청소부 친구들과 선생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늘보다 높으신 주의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의 사랑, 나를 향하여 크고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승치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난 믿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우리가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고 감사하는 그런 한 주가 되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이 시대 받아서 시선을 갖고 와서 우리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사는 너무 많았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잊어버리고 우리 너무 사랑하셔서 이 땅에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을 잊고 살아왔습니다. 주님, 다시 돌아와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항상 기다리시고 우리를 용서하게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우리 고통 중에서 해결해 주시되 주님의 용서를 듣고 그 주님의 사랑을 알고 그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그런 한 주가 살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 마음 붙잡아 주셔서 항상 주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셔서 말씀 전하고 말씀 전하고 할 때 주님의 그 사랑을 알고 그 수 있게 할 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나 하는 건가? 왜 우리한테 이러한 고난을 주시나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를 언제까지 기다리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죄를 대속시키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잊지 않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붙잡고 나아갑니다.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세상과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감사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청소부 친구들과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청소부 친구들과 선생님의 건강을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양식을 주셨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